퉁퉁 불어가지고, 와, 이 사람이가 이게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현재 4시 40분이고요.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두 가지인데, 하나는 내일부터 출근을 하는데, 그 출근 대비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울산에 오늘 가야 됩니다. 울산에 가는 이유는 일단 나중에 오늘 저녁쯤이나 돼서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. 이제 예. 일도 꾸준히 계속 나가고, 예. 아무래도 일용직은 이제 일 마치면 그날에 바로바로 돈이 들어오니까, 그리고 쉴 때 쉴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오래되고 반복되면은 사람이 또 나태해지고, 저는 또 어느 순간부터 밖에 나가는 게 두려워지더라고요. 주위 사람 시선도 느껴지고 그냥 내가 괜히 잘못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엔간해서는 이제 엔간하면은 인력사무소가 됐든 어디가 됐든 일단 나가자. 나갔는데 일이 없으면 어쩔 수 없고 하는데, 제가 2월 중순에서 3월 초에 형틀목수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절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, 예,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하겠다 하고 했는데, 제가 겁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예전에 한창 제가 도배를 24인가? 그때 24인가? 그때부터 해가지고 24, 5, 6, 7, 8, 한 5년 그 정도 했는데, 그때는 물론 두렵긴 두려웠는데 그냥 속으로 아이 씨발 그냥 대가리 박으면서 하면 안 되겠나 이렇게 해서 그렇게 했었는데, 요새는 그냥 자자자자 일하기 전부터 그냥 두렵고 걱정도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일을 미루게 되고 그게 악순환이 됐는데, 저 혼자 살면은 괜찮은데 이런 내 모습을 어머니나 사촌 형님이나 하여튼 나에게 있어서 소중한 사람들이 내가 일하는 걸 보면은 참 가슴이 아플 것 같아서 정신 똑띠 차리고 독하게 마음 먹고 살라 합니다. 그냥 하면 되는데, 아휴, 괜히 망설여지고 뭐 이렇게 운동하기 좀 아깝습니다. 씨, 덩치는 씨 산만해가지고 마음은 막 조금 하고, 아휴. 그래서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지 않습니까? 연휴 마지막 날에 울산을 가서 미리 알려드리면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나중에 오늘 갔다 오면은 보자, 한 3, 4시쯤 안 되겠습니까? 왔다 갔다 하면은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.
열심히 살려고요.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그러면 애초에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 이게 이 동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올리면은 이게 박제가 되지 않습니까? 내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안 지키기에는 너무 쪽팔릴 것 같은 그런 느낌. 내가 동영상까지 찍고 공개를 하면서까지 해서 결심을 했는데 어기면 되겠나 뭐 이런 마인드, 예, 그런 마인드 때문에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머니가 더 이상 걱정을 하지 않도록 제가 더 잘해야죠. 예. 어머니가 잘해야죠. 예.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. 다치지 않고. 비록 제가 지금까지 부산에 와갖고 제대로 된 직장도 얻을 수 없었고 얻지도 못했고, 중간에는 제가 끈기가 부족해서 포기한 일도 있고, 일이 막 없어갖고 다른 일 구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만둔 적도 많았는데, 이번에는 좀 저도 좀 진득하게 오래 있어가지고 일을 하면서 배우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간이 4시 50분입니다. 옷 갈아입고 울산을 가야 되니까 부산역으로 가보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상 아침 새벽 리포터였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